남자가 보내는 상황별 이별 신호. 데이트를 할 때. 1. 과거에는 먼저 데이트 약속을 잡았는데 이제는 내가 데이트를 하자는 말을 꺼내기 전까지는 만나자는 말을 하지 않는다. 2. 어느 순간부터 약속 시간에 늦고 있다. 3. 데이트하는 동안 지루하다는 표정을 보인다. 4. 데이트 중 사소한 의견 충돌이 생겨도 매우 신경질적이다. 5. 대화를 나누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6. 데이트의 절대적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 7. 마찬가지로 스킨십도 줄어들었다. 8. 정해진 코스 이외에 데이트를 하지 않고 있다. 9. 데이트를 할 때 아쉽다는 느낌을 항상 줬었는데 이제는 데이트가 끝나기만을 기다리는 것 같다. 10. 나를 집에 데려다주는 것을 원치 않는 것 같다. 전화 상황. 1. 전화를 하면 다른 사람과 통화 중일 때가 많이 있다. 2. 자신의 휴대폰을 보지 못하게 한다. 3. 함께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전화가 오면 다른 곳에서 전화를 받는다. 4. 데이트 도중 전화를 받고는 급한 일이라며 미안하다고 다음에 보자고 한다. 5. 전화를 하고 있던 중 갑자기 일이 생겼다며 다시 전화를 하겠다고 말을 하고는 하지 않는다. 6. 전화 통화를 하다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을 때가 많아졌다. 그의 평소 행동은 1. 나를 만날 때 머리나 옷, 씻는 것 등등 더 이상 신경을 쓰지 않는다. 2. 예전과는 다르게 얼굴 표정이 항상 어둡다. 그런데 친구들과 만나러 갈 때는 밝은 표정으로 변하는 것 같다. 3. 대화를 할 때 서로 맞지 않는 부분을 얘기하는 경우가 많다. 4. 원래는 그 남자가 말이 많았는데 어느 순간 내가 말을 하고 그 남자는 고개만 끄덕인다. 만나지 않을 때. 1. 요즘 그가 무엇을 하고 다니는지 도통 알 수 없다. 2. 친구들에게 안 좋은 일이 생겼다거나 갑자기 회사가 바빠졌다라고 말하며 나와의 약속을 취소한다. 3. 원래 하지 않았던 취미 생활을 가진다거나 새로운 사람이 되고자 하는 모습을 보인다. 그리고 그런 일들에 나와 전혀 상의를 하지 않는다. 4. 데이트를 할 때는 기분이 좋지 않은 것 같았지만 전화를 하면 첫 목소리가 매우 밝다. 하지만 이내 곧 끊으려고 한다. 5. 요즘 그 남자의 친구들과 만나는 횟수가 부쩍 늘었다. 6. 일찍 잔다고 말을 하고 내일 연락할게 라며 말을 하지만 그 다음날 결국 내가 먼저 연락을 한다. 싸웠을 때. 1. 그 남자가 먼저 사과를 하고 나를 다독거려줬는데 이제는 싸우고 나면 연락 자체가 없다. 2. 예전에는 내 말을 차분하게 듣고 다투는 것들을 정리하는 분위기였는데 오히려 남자가 더 많이 화를 낸다.
3. 서로 다투고 난 후에 우리는 너무 안 맞아라는 식의 말을 하며 마무리를 짓는다. 4. 화해를 하면 분위기가 다시 좋아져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냉랭한 분위기를 보인다. 5. 나와 다툴 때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무섭게 느껴지고 내가 알던 그 사람이 아닌 것 같다. 6. 똑같은 문제로 계속해서 싸우고 있다. 7. 다투고 있는 도중 우리가 다투게 된 이유와 상관없는 말들을 계속해서 꺼내고 싸움을 더 키우려고만 하는 것 같다. 이런 행동들이 눈에 보인다면 더 이상 마음에 상처받지 마시고 이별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